자, 여러분, 암세포가 제일 잘 증식되는 온도가 몇 도인지 아세요? 암세포는 삼십오 도 이하에서는 증식이 활발하고 삼십구 점 오 도에서 사멸합니다. 결국 몸의 체온이 낮아질수록 암이 증식하는 환경이 되고 체온이 높아지면 암이 사멸된다 라는 것이죠. 호중구와 엔케이세포가 체온이 올라갔을 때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활성화된 엔케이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항암 치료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단 한 번만의 항암 치료만으로도 몸은 급속히 저체온의 양상을 보이는데요. 그래서 암을 억제하려고 받은 치료가 동시에 우리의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항암을 하면서 엔케이세포를 올리고 체온도 올리는 방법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운동이 또 중요한데요. 체온의 이십 퍼센트는 근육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육 속의 미토콘드리아가 체온을 올리는 열쇠가 됩니다. 근육이 강화되면 미토콘드리 수가 늘어나고 미토콘드리아는 또 에너지를 만드는 에너지 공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체온을 올리게 됩니다. 항암 중에 누워만 있게 되면 금방 근육이 소실됩니다. 암 환자는 투병하는 시간에 활동량을 최대한으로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근육을 만드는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고 심호흡, 일광욕, 걷기로 체온을 올리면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되고 치유 능력이 올라갑니다. 자, 체온이 일 도 내려가면 면역력과 기초대사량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감소하게 됩니다. 반면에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은 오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특히 노인과 암 환자는 근육 손실을 가장 주의해야 합니다. 근육 손실은 바로 저체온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부지런히 움직이고 족욕을 일상화하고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